음. 와우, 예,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옆에 분 보시면서 음. 자, 이제 가식적인 표정 버리세요. 이제는 환하게 음, 시작. 네, 아, 네. 제가 이렇게 머리가 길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이렇게 머리를 기르게 된 또 계기가 있었는데요. 어, 머리를 기를 때 제가 맨발을 벗고 개량 한복을 입고 어, 저희 연구소가 분당입니다. 그러니까 탄천을 이렇게 가면은 사람들이 막 힐끔힐끔 쳐다봐요. 어, 이렇게. 그리고 제가 이렇게 쳐다보면 어, 빨리 이렇게 어, 돌리고 핸드폰 살짝 이렇게 도촬하는 그런 느낌인데요. 어, 그런데 꼭 제가 이렇게 걸어갈 때마다 저를 유심히 쳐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 어떤 분이냐면 전부 외국 사람들이세요. 그분들은 제 눈을 마주하려고 이렇게 자전거를 타거나 조깅하면서 계속, 그리고 제가 딱 눈을 마주친 순간 그분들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어, 속으로 생략된 음, 이겁니다. 자, 우리 함께 보죠. 자, 옆에 좌우 보시면서 음. 네, 네, 앞에 우리, 네, 네, 우리 또 우리나라의 또 심리 상담의 또 대가신, 네, 우리 또 교수님께서 너무 천진난만한, 음, 네. 자, 이제 아하, 네, 자, 가식적인 아 하지 마세요. 아하. 자, 이제 몸이 반응해야 됩니다. 아하. 오, 오, 예, 두 번째 너무 좋으세요. 자, 잠시 일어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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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이민희 원장님이시죠? 네, 함께, 네, 함께 일어나셔서, 자, 자, 예, 뒤를 보시고, 나하. 네, 아, 뭐 워낙, 워낙 달인이시죠. 네. 자, 이제, 와우, 시작. 너무 잘하셨어요. 그분을 향해서 멋져요. 정말 멋지세요? 자, 이제 두 엄지 척하면서 대단해요. 시작. 자, 이제 저 뒤쪽에 제가 이제 갈 겁니다. 네, 저는 어, 무대를 종횡무진합니다. 어, 네, 손 한번 들어주시고, 네, 자, 이제 자 검지손가락 딱 한번 하시고요. 네, 자, 옆에 분 보시면서 마주 보시면서 하시는데 어, 옆에 계신 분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이걸 옆구리에 팍팍 찌르십니다. 준비되셨죠? 자, 자, 환하게, 자, 음, 아하, 아하, 위험하세요. 아하, 네, 네, 위험하세요. 아하, 와우, 와우, 대단해요. 멋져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어, 혹시 음악을 준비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신나는 음악을, 네, 알아서 좀 옆에서, 네. 자, 제가 어, 관객 한두 분 모시면 신나는 음악 틀어주시면 됩니다. 자, 네, 자, 어, 제가 간단한 매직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마이크 없어도 잘 들리시나요? 네. 저는 어, 마이크가 불편한 사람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손뼉 세 번 시작! 손뼉 네 번 시작! 손뼉 다섯 번 시작! 네, 얼추 나는 구세대다 하신 분 그냥 박수 쉬세요. 잠시. 자, 박수 다섯 번 시작!
아직도 구세대 계세요. 네, 살짝 줄여주시고 박수 다섯 번. 리듬이 안 맞으면 잠깐 쉬시라고 했어요. 자, 눈치라도 있으셔야 됩니다. 박수 다섯 번 시작! 네, 그분 누구세요? 어느 분이세요? 아직도. 네. 자, 이제 자, 제가 우리 임 작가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마음이 뭉클뭉클했어요. 어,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희망을 잃지 말라고 했는데, 자, 지금부터 순수하게 유치원 아이가 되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옥토끼 준비하시면, 옥토끼 준비하면 손가락으로 척 하십니다. 옥토끼 준비! 네, 별 다섯 개 잘하고 계세요. 자, 다시 옥토끼 준비! 저를 따라서 옥토끼야. 아유, 옥토끼야. 네, 잘 안 드시는 우리 정의장님 좀 이따 오실 겁니다. 네, 네 귀는 네 귀는 왜 이렇게 길쭉하니? 엄마, 아빠 닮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중요해요. 길쭉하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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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떡해야. 아, 어떡해야. 네 눈은 왜 이렇게 동그랗니? 엄마, 아빠 닮아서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단다. 좋아요. 자, 맨 앞에 우리 귀빈들께서 어느 분이 제일 잘하시나 앞자리 못 일어서시고, 자, 뒤로 돌아주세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자, 자, 음악 큐 올려주시고, 네. 자, 준비됐습니까? 자, 옥토끼야, 옥토끼야. 자, 준비. 자, 옥토끼 준비. 척. 척. 옥토끼야. 자, 제일 어리버리 하시는 분은 말씀해 주십시오. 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이분과 함께 제가 매직 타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호주머니가 두툼하신 분이면 아주 좋습니다. 자, 옥토끼야. 아, 옥토끼야. 이 귀는 왜 이렇게 위험해요? 위험해요. 엄마, 아빠, 너무 순수 모드 아니세요? 닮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축하한다. 어떡해야, 어떡해야. 이 눈은 왜 이렇게 동그라니?
막상막한데 위험하십니다. 엄마, 엄마, 아빠 닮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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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분이 제일 어리버리 하셨습니까? 네, 자, 모시겠습니다. 음악 크게 큐! 예.
과연 이 오빠 나를 아주 사랑한다면 힘차게 힘차게 소리치며 달려 달려와줘요.
오빠 나를 나는 사랑한다면 힘차게 힘차게 소리치며 달려 달려.
네. 네. 네, 아, 오늘 급조된 음악 감독님이십니다. 네, 이해해 주시고요. 네. 아, 네. 아, 네. 어, 저기, 일단 뭐 이렇게 지갑에서 나온 거는 이미 지출이시죠? 나온 건 지출이시죠? 아, 지금, 어, 지금, 어, 두 개가 나왔어요.
아, 그래.
두 개. 두 개. 두 개. 저기 하나. 하나, 둘. 네, 맞죠? 두 개죠. 맞죠, 회장님? 네네네. 두 개. 네. 혹시, 어, 이 두 개가 뭐 더 이렇게 불려지거나 하면은 그거는 이제, 예, 불려지거나 하면 여기 이제, 어, 그거는 마술사 능력이니까.
아, 기쁜 일이죠.
아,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제, 자, 자, 뭐 있습니까, 이제? 네네. 자, 하나, 네. 자, 아, 그리고, 네, 또, 네. 자, 아, 두 개 가지고 이제 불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네. 자, 좋습니다. 호! 좋습니다. 하나, 둘. 와우! 세 개! 자, 두 개는, 네, 그리고 이제, 이거 하나를 어떻게 쓸까요, 회장님? <laughs> 자, 아, 오늘 특별회장님께서 우리, 에, 출판기념 우리 임옥란 우리 작가님에게 책을 쏘시는 거 어떻습니까? 네, 직접 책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접 책을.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아, 네. 아, 제가 계속 백만 원짜리 있나 봤더니, 네, 전부 십만 원짜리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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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어, 이렇게 호주머니가, 아, 많다고 부자는 아니죠. 그쵸? 네. 마음이 부자야 됩니다. 네. 맞습니까? 네. 마음이 부자여야 돼요. 자, 마음이. 그래서 제가 여기에, 아, 아, 제가, 음, 네. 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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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우리 작가님 잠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작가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자, 이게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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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입니다.
네네. 잡지를 올리셨네요.
네네, 잡지입니다. 네네, 아, 네. 네, 잡지를 네, 깔끔하게 오렸습니다. 네. 자, 어, 혹시 투석, 지금도 투석을 계속 하고 계십니까?
네.
아, 몇 일, 몇 일 하고 계세요?
어, 올해 월수금이었는데 이달 스케줄이 월요일에 잡히다 보니까 화목토로 바꿨습니다.
네. 네. 화목도로.
네.
네, 맞습니다. 자, 아, 음, 책이 대박나라는 의미로.
네.
음, 어, 오늘 몇 권 가지고 오셨어요?
오늘 이백 권.
아, 아, 한 오백 권 가지고 오시죠?
아, 그러게요.
네네네, 네.
아들 차가 작아서.
네네, 아, 그리고 저는 오늘 두 권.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다 이렇게 무거우니까 다 풀고 가야죠.
네네. 네. 아, 그러면 감사하죠?
네네. 자, 우리부터 할 수 있나요? 네. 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우, 눈치가 너무 빠르세요. 특히 우리 회장님. 할 수 있어요. 자, 호. 오.
오! 오!
네, 어, 어, 저 이런 사람입니다. 네. 어, 자, 이제, 에, 아, 이제 우리, 네, 우리 별다섯 개 우리 최 회장님의 지갑에 있는 걸 다 잡지로 만들고 이걸 숲으로. 어.
와우!
네네네네. 에, 너무 표정이 어, 지금 아주 너무 진지하시기 때문에 에, 어, 다음 번으로 좀 밀렸어요.
네네, 그렇죠. 아, 아, 네네네네.
네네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어, 제가 아, 아이들 엠비씨 뽀뽀뽀 후속 프로그램에 어, 똑똑 키즈스쿨에 이제 출연할 때 제가 매, 맨 처음에 갔던 게 제 분장실에서 어, 분장을 하고 제일 먼저 간 게 아역 배우실이었어요. 어, 그 아역 배우실에 가서 제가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하이파이브였어요. 자, 옆에 분하고 하이파이브 한번 해볼까요? 자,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melting finger touch라는 이름을 가지고 왔는데요. Melting finger touch는 핑거로 터치하면서 우리 마음을 녹인다는 의미예요. 자, melting finger 터치하면 옆에 계신 분하고 자, 손가락 딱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melting finger touch. 어, 아무거나 누르지 마시고 옆에 분과 이티 인사를 하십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melting finger touch. 야! 자, 왼쪽 오른쪽도 melting finger. 네, 잘못하면 콧구멍으로 들어가요. 조심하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melting, 자, 하이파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elting 하이파이브 터치. 자, melting 하이파이브 터치. 네, 와, 너무 멋지게 잘하고 계세요. 자, 이제 우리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시죠? 자, 이제 마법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할 수 있어요. 자, 할 수 있어요 했는데 옆에 분이 안 하고 있다. 할 수 있어요. 퍽 치십니다. 자, 옆에 분 보시고, 자, 보시고, 자, 안 하시는 분 있어요. 퍽 나왔습니다. 오, 우리 하마터 우리 지금 우리 교수님 준비. 할 수 있어요. 어, 예, 아우, 다행입니다. 네. 자, 다행이에요. 저 뒤는, 네, 집단으로 너무 잘하고 계세요. 자, 저 뒤만 할 수 있어요. 네. 아, 잘하셨습니다. 자, 자, 그래요, 장이에요 하는 의미로 자, melting finger 터치 딴딴 두 개 하십니다. 시작. 잘하십니다. 와, 딴딴. 자, 이제 뒤에 분하고도 자, 어, 너무 장하세요 하시면 딴딴 시작. 너무 장하세요. 시작. 딴딴. 자, 이제 눈을 안 보시면 안 돼요. 자, 눈을 보셔야 돼요. 잘하십니다. 자, 눈을 보십니다. 자, 이제 하이파이브. 자, 다시 잘하십니다. 자, 일어나셔서 열 분씩, 열 분씩 잘하십니다. 자, 핑거 터치하고 가겠습니다. 아, 음악도 올려주시고요. 잘하십니다. 야, 눈 마주하시고. 자, 열 분씩. 그래. 그래, 보세요. 열 분 하세요, 열 분. 열 분. 다시 한번, 네. 자, 하이파이브 터치도 하시고. 자, 다섯 분 남았습니다. 다섯 분 더 하세요.
기다리라고요. 잘하십니다.
자, 두 분 더 하세요, 두 분.
두 분 더 하시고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제. 네, 이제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자리에 잠깐 앉아주시고요. 네. 자, 네. 아, 네. 진정한 네트워킹. 네. 자, 자리 앉으셨나요? 자, 앉은 기념으로 박수 다섯 번 시작! 네, 아직도 눈치가 없으신 우리, 네, 형님, 부장님. 자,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네 번 시작! 자, 할 수 있어요. 네, 다시 한번 할 수. 네, 어, 자, 오늘, 자, 마지막 우리 임옥란 작가님과 어, 재미난 매직 하나 하고 이제 물러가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잠시만, 잠시만 저를 주목해 주세요. 네, 우리 감독님께서 음악도 이제, 아, 네, 눈치 빨라지십니다. 네. 아, 오늘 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 저도 이제 사람을 마음을 다루는 어, 심리치료사고요. 어, 그리고 어, 저에게 넌 할 수 있어, 깨끼 소년이라고 붙여준 그 선생님이 중학교 이 학년 때 그 일곱 가지 꿈을 저는 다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 가르쳤고요. 어, 인성교육의 염증 때문에 에, 과학연구소를 어, 이십삼 년 전에 연구소를 운영하면서 전국의 에, 유치원, 초등학교 선생님들 과학교육을 연구 발표하는 어, 과학교육, 어, 교육과학자의 꿈을 이루었고요. 어, 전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매직을 이제 독학했어요. 어, 전 마술학교 이사기도 하고 마술사기도 하고요. 어, 분당에서 대한민국 최초의 숲유아대안학교를 운영하는 유치원장의 꿈도 이루었습니다. 어, 저는 상담가하고 심리치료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페스탈로치, 예, 지금 저희가 올 사월달하고 어, 지난, 지지난주에 국제교육혁명 포럼이라고 하는 어, 글로벌 포럼을 하나 어, 진행을 하면서 이천이십이 년에 어, 자연적 교육 개론서를 영어로 출판해서 세계 백 대 대학에 보내는 것이 저의 미션입니다. 교육 철학자 계보에 오르는 것이 저희 인생 후반부 미션이고요. 성직자의 마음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제 스토리를 공교롭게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사실 제가 우리 임 작가님 스토리를 엊그저께 듣고 오늘 와서 들으면서 어, 사실 저는 계속 어, 기립에서 계속 박수를 쳐드리고 싶었어요. 어, 그런데 어, 제 뒤에 계신 어르신들이 계셔서 민폐일까봐 제가 계속 앉아서 고개만 계속 정말 끄덕였어요. 어, 그런데 우리가 정말 누군가 한 사람을 인생을, 그분의 생명을, 그분의 삶을 이렇게 세운다는 것은 정말 큰 게 아닌 것 같아요. 마음을 다해서 그분을 지지하고 격려해 주는 것. 여기는요, 눈빛도 있고요, 환한 미소도 있고요, 멀리서 이것도 있을 수 있고요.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갑에서 책 한 권, 두 권을 사서 이웃에게 나눈 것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어느 순간 모두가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환호와 함께 쳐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야! 그만! 네, 자, 우리 임옥란 작가님 생명 존중 포럼에서 처음으로 임옥란 작가님에게 귀한 잔을 만들어줬는데요. 오늘 마지막까지 우리 임옥란 작가님에게 내 인생의 최고의 환호와 찬사를 끊임없이 보내주실 수 있으세요? 네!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환호의 박수 갑니다. 예!
네. 네, 우리 두 분께, 두 분께 다시 한번, 네, 큰 힘 한번 박수.
네, 고맙습니다. 네, 할 수 있어 눈썹 깨끼박사 고중곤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